세게 이게 말이 돼? 그냥 우연의 일치 아닐까?
우리 집사람은 구약을 줄줄 외우는 사람이에요.
뭐든지 이루려면 귀신 위에 올라타야 돼.
왜 이현지 씨 이력이 윤지 씨 이력이 됐는지.
국방부 정사로 들어간다는 말 사실입니까?
저 아파트 자리도 저거 백화점 무너진 자리 아니야.
명자나 걔 엄마 다들 그놈의 주술에 빠져가지고.
김충석이 그놈이 그것을 데리고 왔어.
내가 웬만한 무당보다 더 잘 본다니까.
더 이뻐야 해. 나는 영적인 사람이거든.
이제 어떻게 해야 돼?
분명히 대통령 마누라가 확실해.
당신 잘할 수 있지?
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.
지들이 나라를 세우겠다고? 미친년놈.
동, 남. 나를 잡으셨어. 국민 여러분께.